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을 지키고 악하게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악을 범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은혜를 주셔서 그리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도 연약하고 부족해서 죄를 질 수밖에 없고 실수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니 하나님이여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말할 수 있는 말을 주시고 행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봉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다가 은혜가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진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고 기쁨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